꽃이 아직 남아있죠.
여기 나와 있네요.
네, 그 다음에 꽃이 지고 여기 열매 열린 거 보세요. 이제 얘네들이 다 사과가 되잖아.
어디요?
보이죠?
오, 미니, 미니, 와, 이거 제대로다.
오. 여기 열매.
제가
거의 미니
대나무 아니야? 저거 산홍매, 산홍매, 그치? 그 가능자다.
왜요?
아. 애기 똥클러는요. <laughs> 매니큐어.
아, 어머.
지금 과학 선생님이 예, 예쁘게 칠해주고
네.
예쁘게.
계세요. 좀 예쁘게 칠해주세요. <laughs>
어.
여기 줄기를 부러뜨리면 안에서 노란 애기가 나와요.
그래서 이름이 애기똥.
어.
<laughs>
애기 똥 같은.
애기 똥풀?
응, 애기 똥 같죠?
좀 심하게 얘기하면 애기가 설사.
이쪽에
아, 설사. 색이 비슷한 것 같아요.
삐 해주세요. <laughs> 앵두나무.
<laughs>
앵두 열렸어. 여기 봐봐요.
근데 여기는 앵두가 많지 않아요.
아,
이게 앵두 나무고, 예, 저거는 산홍매 같아.
여기 종류가 좀 다른가 봐요.
아까 저쪽에 있는 거. 그죠? 여기 봐. 빨갛게.
익었어요?
예, 빨갛게 이제 색깔이 변하고 있어.
이쪽에 앵두가 폈는데 안 보이네.
정말 그러네.
그늘져서.
한 개 떨어졌어, 나 때문에.
많이 자연스럽게 바람 불면서 떨어져요. 예.
근데 진짜 이건 몇 개 안 돼. 저긴 좀 붉은빛이 나요, 저 안에 있는 거는.
우리가 단오 한마당 할 때 항상 앵두가 부족해가지고 <laughs> 그래서 근데 많아지려면 언제쯤?
근데 한 나무에 10개도 안 달릴 것 같아.
이거 많이 열렸네.
배가 열렸어요? 어디요?
여기 보면 얘가 많이 열렸죠.
오.
네, 보여요.
오.
오. 대나무였구나.
쭉 꺼져야지.
여름이야, 여름.
바람 안 부니까 진짜 떨어졌네. 쥐똥나무.
네, 쥐똥나무 꽃인데 이제 조금 있으면 하얗게 나올 것 같아요.
지금 많이 맺히 있긴 하네요. 요런데.
네, 울타리로 많이 쓰는 나무예요.
울타리로.
네.
이렇게 이게 꽃이에요, 꽃.
네.
요런데 다 꽃이 지금 맺혀 있죠? 아직 안 폈어요.
나중에 가을이 되면 검하게 검게 쥐똥처럼 열매가 열리는.
예. 예, 쥐똥처럼.
쥐똥.
근데 친구들은 정말 쥐똥을 못 봤을 거야. <laughs> 우리 어렸을 때는 좀 쥐들이 많이 다녀가지고 똥 싸놓은 거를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이제
얘들도 많이 올라왔네. 그 지친개. 지친개 꽃이죠? 보라색깔 폈네요, 지친개.
지침개?
지친개.
칭개?
예.
지칭개 이응.
보랏빛.
그러게요.
꽃대는 엉겅퀴랑 비슷한데 이파리가 엉겅퀴랑은 다른 것 같아요. 어디? 어디?
저쪽은 열려 있더라고요.
아, 여기는 꽃대만 있나 봐, 아직.
뭐 있네요.
뽕나무래요, 뽕나무.
뽕나무. 여기 뭐 달려있는 거 보이죠?
얘는 오디, 오디. 걔가 이제 나중에 오디가 되는 거예요. 이쪽은 진짜 많이 달렸다.
이런
여기는.
네.
빨리
이거는 복숭아죠? 매실?
매실이 아니면 개복숭아인데 지금 상태로
어,
조금 더 크면 정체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니요. 매실은 아니에요.
매실일까요?
매실은 중간중간에 가지가 있잖아요.
매실이 좀 더 파랗잖아요?
가시처럼? 복숭아 같아요. 예.
개복숭아 쪽인가요?
개복숭아.
복숭아 같아요.
개복숭아?
맞아요.
조금 이런데 붉은빛이 있어요. 붉은빛이 열매에 이렇게. 그때 꽃이 폈던 기억이 있기도 한데.
혹시 아는 사람 있으면 알려주세요. 이게 무슨 나무인지.
여기 망초꽃 폈는데 저쪽에서 하자. 저쪽에 많이 폈어요.
예, 맞아.
학교 뒤쪽에.
개망초, 계란꽃, 후라이, 개, 후라이.
여기 예쁘지 않아요?
지금 우리 숲놀이터 쪽으로 가고 있어요.
지친개.
네.
아,
꽃도 보여줘야 되지 않나?
네, 층계고요. 아주 예쁘죠.
너무 이쁘게 폈네요.
이게 뭐같이 생겼어요?
먼지털이개?
아니, 아니 <laughs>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왜 자동 세차장 가면
<laughs> 맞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우와, 진짜?
그거 같다고 얘기하더라고요.
비슷했습니다.
여기
여기는 털어지겠어요?
네, 여기 지금 소나무꽃이 한창 폈거든요.
아,
자, 치면 가루가 엄청 많이 떨어져요.
잠깐만요.
보이죠?
오,
오, 이 송화가루 <laughs> 다 붙었어.
오, 핸드폰. <laughs>
자, 이 가루를 모아서 뭉쳐서 예전에는 송화가루 다식을 만들어 먹기도 했고, 또 이거 모아서 악기에, 그쵸?
네.
발라서 연주 잘하게 쓰기도 하죠.
이렇게 뭐 분홍색도 있네요.
향기 좋은 벚꽃.
오.
아카시아,
드디어 폈습니다.
오, 아카시아.
아카시, 아카시,
아카시, 아카시.
너무 멀어서 잡힐까?
아카시, 아, 아니죠. 아카시죠.
아카시.
계속 확대를 해야 보일 것 같아요. <laughs> 저기 잡아주신다.
오.
오,
오, 향기가 정말 좋다.
오, 아카시의 향기. 맞아요. 있고.
나 왜 향기가 안 나지?
나요.
아니, 향기 엄청나.
아,
응.
엄청 좋죠.
이게 달짝지근한 냄새가 나잖아요.
이거 우리 작년에 엄청 먹었죠?
아카시 꿀.
<laughs>
그냥 이렇게
벌들이
네. 사실은 이 꽃받침이 제일 맛있어요.
꽃받침이
네. 근데 내가 이거 딱 했잖아요.
이게
여기 안이 되게 달콤해요. 여기 끝.
이렇게 해갖고 여기? 여기?
네, 여기도 달고, 요 끝에. 여기도 되게 달아요.
맛을 모르겠는데요. <laughs>
여기요, 꿀이 막 보이잖아요.
그럼 아카시 꿀이 그거예요?
반짝반짝거리죠?
우리 먹는 아카시 꿀이?
예, 맞아요. 요때 이제 벌들이
오, 달아.
얘는 좀 달다.
벌 키우는 사람들이 계속 쫓아다니면서 꽃피는, 아까시 꽃피는 거 쫓아다니면서 계속 벌의 꿀을 따는 거죠.
아, 예. 아카시아 꿀. 그리고 요렇게 해서 튀김.
아, 이걸 튀겨 먹어요?
네.
기름에.
기름에. 근데 이대로 그대로 튀겨 먹는 게 아니라 이제 튀김가루 반죽을 해서 반죽을 살짝 입혀갖고 요대로 튀겨 먹는데요. 그럼 굉장히 달콤하고 고소하겠죠?
아, 이거 그 별꽃.
그렇지.
<laughs> 알지요?
놀이하는 거.
놀이하는 거. 잠깐만요.
자, 아, 근데 시작이 중요해요.
아카시아
반드시 같은 순지를 세봐야 돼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넷, 15개예요, 저. 자,
13개.
네, 그러면 저 두 개 띄고 정정당당해야 돼요.
가위바위보.
아, 이런.
오.
가위바위보. 이런.
아.
가위바위보.
화이팅!
가위바위보.
오, 두 개나 떨어뜨렸어.
가위바위보.
아하.
가위바위보.
오, 오,
가위바위보.
누가 하나 다 끝날 때까지. 오, 세 개밖에 안 남았어요.
여기 이제 빠르게 돌려야죠. 다다다다.
가위바위보. 됐어, 됐어, 됐어.
아,
두 번이나 됐어. 반칙, 반칙. 가위바위보.
아, 이런.
하나 남았습니다. 가위바위보. 승리.
꿀밤 같은 거 안 해요? <laughs> 재밌게? 좋아, 좋아, 좋아. 간다, 간다, 간다.
파마하기 아니고 줄기로 파마.
아, 줄기로 파마하기가 있어요? 그거 뭐예요? 그거?
진 사람한테 꼬아놓기.
아, 머리에 꼬을 수가 있어요? 한번 보여주세요.
네.
아니, 전 짧아서.
아니, 앞머리.
충분히 가능해요.
앞머리 충분히 가능해요. 이렇게 그냥 돌리면 되나요?
오.
자, 잠깐만. 더 잡고.
더 잡고.
에양.
아주 귀여운 요새쌤이 되겠네요.
자. 네. 자, 이거는 우리 오!
어머! 된 것 같아요.
뜯어졌어.
이 정도 됐어요.
땅땅땅땅땅. 이제 조금 있다가 확인을 다시 해보도록 해요.
아이고. 아, 이걸 풀면 이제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네.
한 5분에 확인해보는 걸로.
정은쌤이 하나 더 묶어주세요. 한 개만 해서는 확실히 몇 개를 해야지 조금.
자,
아,
여기다가 딱 집어가지고. <laughs>
그래, 그래야지.
꼬네요.
제대로 오늘 부처님 머리 된다 이제. 불도화 된다. 이렇게 해서 딱 꽂으면 돼.
그래.
자, 다시.
선생님 그만 가져오셔도 될 것 같은데.
자.
아니야, 나 정확한 방법을 몰랐어.
<laughs>
아, 모자 넣어줘.
<laughs> 정확한 방법을 몰랐어.
아주.
선생님이 정확한 방법을 몰라서 다시 해요. 자, 요셉쌤 멋있어집니다.
아니, 이게 땡땡한 걸로 해야 돼요.
지금부터.
땡땡한 게 줄기가 땡땡해야 돼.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꼬아요?
우리 너무 연한 거. 예, 쫄쫄쫄.
끼워요?
네.
찔러?
예, 그래서 안에다 찔러 넣으세요.
오케이. 싱. 이거 너무 됐어. 됐어, 됐어. 자, 빠마 시켜드릴게요.
자, 결과는 조금 이따가 보도록 할게요.
<laughs>
다음에 볼 수 있는 꽃은요.
이거 물봉선화 아니에요?
이거 족제비 쌀이거든요.
뭐예요? 족제비쌀?
쌀이. 족제비 쌀이. 쌀이과가 다들 이렇게 생겼는데 분홍색, 아니 보랏빛?
물봉선은 저기 물가에서 잘 자라요.
비슷했어.
예, 꽃이 아주 예뻐요.
비슷해요.
여기 향기
여기는 이 밭이다, 밭.
네.
여기 이장우
여기까지. 아, 하나 더 볼 거 있어요. 드디어 피었습니다.
찔레꽃.
네.
아, 예쁘게 폈다.
찔레꽃이죠.
어디?
찔레꽃 필 무렵?
오.
네.
노래도 있지요.
찔레꽃은 붉지 않다. 하얗다.
하얗다.
아, 가사가 잘못됐다.
하얀색.
아, 그래요?
<laughs> 찔레꽃 어른들.
가사 틀린 거 어떤 노래예요?
<laughs>
찔레꽃 붉게 피는 남쪽 나라 내 고향 언덕 위.
자, 지금 본 것들이 다 흰 꽃들이 많잖아요. 왜 지금쯤 보는 꽃들은 흰색이 많을까요? 아카시도 그렇고, 아까 공조팝도 그렇고, 찔레도 그렇고, 왜 그럴까요?
벌이 오라고요?
다 꿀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약간 달달?
벌? 왜? 왜?
에?
벌한테는 하얗게 보이는 게 아닌가?
우리가 본 꽃이랑 지난번에 봤던 꽃들이랑 한번 비교해보세요.
미역한.
그때랑 뭐가 달라졌을까?
꽃잎, 아니, 풀잎들이 많아졌어요.
그렇죠. 풀잎들이 많잖아요. 우리가 교실에서도 그렇죠.
다 초록이.
초록색 칠판에 하얀색 분필을 써야 잘 보이잖아요, 글씨가.
네.
그 나름 생존 전략이에요. 초록빛 많이 이파리가 많은데 하얀 꽃을 틔워야 훨씬 더 잘 보이는 거죠. 예.
아.
그래서 이쯤 피는 꽃들은 흰 꽃이 많아요.
꽃들의 전략.
네.
꽃들의 전략입니다. 꽃들의 전략.
벌들을 꿰기 위한.
꽃들의 전략. 벌들을 꿰기 위한.